몸 전체를 쉴 새 없이 구석구석 비틀어주면서 슬림하게 탄력있게 변신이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온몸을 움직여주세요. 신개념 강력 체중조절 운동기구 ABmax 탄생! 기존 운동기구 효과 못 보셨다면, 작심삼일 운동을 꾸준히 못하시는 분이라면 에이비맥스가 바로 정답입니다. 두 개의 트위스트판이 같이 연동하며 회전, 올라만 타면 강력한 체지방 연소 시작! 배부터 옆구리, 엉덩이, 허벅지, 허리 뒤쪽 등살까지 구석구석 강력하게! 사이즈 감소, 체중 감소가 한 번에! 발의 힘이 아닌 몸의 중심, 코어의 힘으로 계속 전신을 움직여주니까 짧은 시간에도 엄청난 칼로리 소비량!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동안 뱃살, 옆구리 살이 알아서 빠집니다.
허리가 아주 팍팍 돌아가네요.
조금만 더 하면 왕자 생기겠어요.
뱃살 옆구리살이 몰라보게 빠졌어요.
힘들지 않고 몸에 무리가 없어 남녀노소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한 번 하면 계속 찾게 되는 운동기구 ABmax! 운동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이천십오 년 온 가족의 성공적인 몸매 변신을 위해 에이비맥스를 대박 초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합니다. 시간 없다 탓하지만 말고, 가만히 앉아만 있지 말고 에이비맥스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울퉁불퉁 삐져나오는 배, 옆구리, 등살, 허벅지, 엉덩이 탄력은 점점 사라지고 나이 들수록 기력도 떨어지신다고요. ABmax 하나만 집안에 놓으세요. 배, 옆구리, 허벅지, 엉덩이 등 평소 잘 안 쓰던 코어 근육 이십 개 전체를 사용하여 트위스트하면서 쉴 새 없이 움직여주니까 빠른 시간에 군살이 없어지고 탄력까지 살아납니다.